네, 불자님들 반갑습니다. 올 한 해도 이제 다 갔습니다. 네, 제가 살아오면서 한 해가 지나는 것이 기쁜 때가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올 한 해는 전 국민이 다 힘들었기 때문에 올 한 해가 지나가는 것이 기쁜 마음이 듭니다. 이제 내일이면 또 새해가 다가옵니다. 새해에 또 연초에도 어려움은 계속되겠지만 조금만 더 우리가 인내하고 시간을 갖는다면 좀 더 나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 부처님 말씀에 상처 입지 않은 사람을 독은 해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이 말은 우리 독이라는 것이 우리 몸에 침입해야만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상처를 입은 곳에 독이 들어가면 몸이 병들고 쇠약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그 무엇이 곧 상처가 되느냐? 부처님의 가르침을 멀리하는 것이 상처가 됩니다. 늘 부처님의 가르침을 함께 하고 그 부처님의 가피 속에서 우리가 머무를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금강경 독경회를 준비했습니다. 많은 불자님들의 참여를 바라겠고요. 이제 다가오는 새해 부처님의 가피 속에서 우리 불자님 가정마다 모두가 평안하고 행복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.